여러분들 제가 침착하시고요. 데이터로 봤을 때 여전히 지금 너무 비싸요. 지금 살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진짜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절호의 기회는 언제 오느냐?
음.
왔을 때 그때 올라타야 됩니다.
그것도 데이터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다 할 수 있죠. 진짜 와, 오늘 너무 인당 백만 원은 받아야 제가 <laughs> 공개하는 이런 꿀팁을 제가. 대한민국의 일자리 핵심은 저는 한 두 개 정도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가 반도체입니다. 두 번째, 차세대 대한민국의 먹거리는 뭘까요? 이 차 전지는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향후 이미 시작이 됐고 앞으로도 엄청난 먹거리입니다.
그쵸.
자, 그럼 이 차 전지의 핵심 지역은 어딜까요? 이 차 전지에 이런 기업들이 몰리는 핵심 지역. 최근에 엘엔에프가 발표한 뉴스가 있습니다. 최대 팔천억을 지어서 이 지역에 공장을 짓겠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지적도 지도를 보면 이렇게 이제 파란 이런 지역들이 있어요.
네.
여기는 뭐냐면 한마디로 이제 일자리의 중심이 되는 지역입니다. 이게 굉장히 크죠. 그다음에 거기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새만금 국가산업단지.
음.
여기에 새만금이 엘엔에프가 지금 최대 팔천억 투자하겠다. 뭐 이 차 전지, 새만금 공장 이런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세요.
아, 근데 최근에 진짜 새만금 얘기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네, 지금 뭐냐? 엘엔에프뿐만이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이 차 전지 기업들, 뭐 엘지나 이런 큰 기업들도 어디다 공장을 짓냐?
네.
새만금에다가. 그러니까 산업이 중요한데 이 차 전지는 대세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도 대세에 올라타야 돼요. 자, 그러면 새만금의 일자리가 많아진다라는 건 뭐예요? 여기에 지금 앞으로 살 사람들이 많아진다.
많아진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사람들이 어디 가서 살까요? 새만금 바로 옆에가 뭐가 있어요? 군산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군산에 대한 뭐 군산 요쪽 새만금 지역에 대한 토지, 건물, 주거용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많아진다, 안 많아진다?
많아지죠.
많아지죠.
네.
자, 그런데 너무 아이러니한 게 뭐냐? 군산의 아파트가 오른 게 없어요. 우리가 이제 주식의 차트처럼 실거래가 캔들 차트라는 걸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매매가를 보시면, 자, 군산이 평당 사백을 언제 찍었냐면 이천십일 년에 찍었습니다. 매매가 평당 사백.
이천십일 년. 네.
근데 지금 또 내려가지고 그 정도야. 네, 지금 많이 내렸죠?
네.
네, 좀 올라갈 때는 오백만 원 넘게도 올라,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떨어져서 이 가격은, 지금 요 가격은 이천십 년대 초반 가격이랑 비슷해요.
음. 근데 지금 호재가 나왔는데도 아직 안 올라간 거예요?
자, 호재가 이제 이제 막 나오기, 물론 이제 계속 있긴 했지만, 자, 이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네.
이제 지역 선정을 우리가 대충 골랐잖아요.
네.
반도체 핵심 지역, 그다음에 이 차 전지 핵심, 아, 여기가 앞으로 엄청난 대세로 좋아지겠다. 음. 이제 뭐만 하면 돼요? 타이밍만 잘 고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지역들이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좀 주목을 좀 해야 되는 예, 엄청난 지금, 예, 지역이라고.
아. 어, 이렇게 꿀팁 다 알려주셔도 되는 거예요?
뭐, 아니, 대한민국에 지금 뭐 오천만 명이 넘게 있는데 지금 뭐 천 몇백 분밖에 안 되잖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저희, 저희들끼리의 비밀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 네.
저희들끼리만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이 한국 경제 지표가 전부 안 좋은 상황인데 집값에 영향을 얼만큼이나 끼치게 될지 앞으로 전망은 어떨지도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댓글창에서도 한국 경제에 현재 호재가 없다 라고 올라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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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호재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런 산업별로 일자리가 좀 이런 데 저는 좀 집중을 해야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아, 지금 이제 한국 경제가 사실 말이 아닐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안 좋죠.
맞아요. 수출도 너무 안 좋고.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근거가 뭐냐면, 원래는 이제 중국하고 미국하고 사이가 좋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중국에도 수출하고 미국에도 수출하고 이렇게 밥을 먹고 살았는데, 이제는 한쪽으로 붙어야 돼요.
음. 맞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수출 데이터를 보면 중국 쪽 수출이 계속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 중국 쪽 수출이 줄어드는 만큼 이거를 미국 쪽 수출이 좀 늘어나면서 커버는 하고 있는데, 근데도 이제 좀 전체적인 대세는 좀 안 좋은 상황이죠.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또 뭐가 있냐면, 한국 경제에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거고, 또 뭐가 있냐면 물가 상승이, 물가 상승.
아.
자, 우리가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었으면은 삼 인이나 사 인 기준, 가족 기준으로 따지면은 원래 생활비를 좀 아꼈으면은 삼백만 원 정도로 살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는 뭐 짜장면 값부터 뭐 교통비,
어, 편의점에서도 뭐 조금만 사면 만 원이고 막 이래요.
그렇죠. 그리고 옷값도 지금 최근에 또 많이 오르고.
어, 맞아요.
네, 안 오른 게 없어요. 자, 그럼 원래 한 삼백만 원 정도로 내가 살았는데 이렇게 물가가 오르면은 이거를 삼백오십이나 사백만 원 가지고 살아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삼백만 원 쓰면 이백만 원 원래 남았잖아요.
네.
이걸 가지고 뭐 주식도 하고 돈도 모으고 저축도 하고 했는데 이게 생활비가 삼백에서 삼백오십, 사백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 여력이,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줄어들죠.
그렇죠. 자, 이런 돈이 줄어들면은 부동산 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안 좋은 영향을 미치죠.
쉽지 않겠죠.
수요자가 줄어드니까.
그렇죠. 이런 것들이 부동산 시장에 당장 대세 상승을 불러오기에는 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나운서분이 만약에 이제 내가 정말 노력한다. 그러면 십 년에 내가 저축을 한 얼마 정도 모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십 년이요? 한 일억 오천?
일억 오천.
네.
그렇죠? 근데 이것도 쉬운 게 아니죠. 자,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일억 오천을 제가 확실하게 벌게 해드릴 수 있다. 십 년 안에. 따르실 거예요? 안 따르실 거예요?
아, 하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아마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무주택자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자, 우리가 십 년 동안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죠. 십 년 동안 내가 아끼고 아끼고 해도 내가 일억, 이억 모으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맞아요.
자, 그런데 부동산으로 일억, 이억 버는 건 어때요?
금방 벌 순 있죠.
금방 벌 수 있습니다.
타이밍만 잡으면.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십 년을 내가 기다려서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절호의 기회가 있으면 기다려야 돼요? 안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죠.
기다려야죠.
네.
아니, 내가 십 년에 내가 그렇게 돈 모으기가 힘든데 만약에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기회만 잡으면 내가 일억, 이억이 아니라 삼억, 사억, 오억, 십억도 내가 벌 수 있는데 그러면 기다려야죠.
그러니까요.
자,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십 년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은 단 한 주도 소유하지 마라. 이렇게 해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은 막 투자를 못 해가지고 여전히 안, 안절부절을 못 해. 지금 이러다 또 집값도 여러분들 제가 침착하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정확한 말. 자, 데이터로 봤을 때 여전히 지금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거품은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노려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스스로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내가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십 년에 한 번밖에 없어.
네.
과연 그 카드를 지금 쓸 거냐?
아, 지금 못 쓰겠어요.
못 쓰죠.
아직 더 떨어질지 아니면 올라갈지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정말 냉정하게 제가 돌도끼를 한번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집을 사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에요?
뭐예요?
고수가 살까요? 아니면 고수가 아니신 분들이 살까요?
고수가 아닌 분들. 왜, 왜냐면 제가 요즘에 집 사고 싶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래요?
맞습니다. 여전히 지금 이공삼공 세대가 집을 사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돈이 좀 있으신 분들, 이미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집을 살까요? 안 살까요?
지금 안 사죠.
안 사죠.
네.
왜? 지금 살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진짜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기회는 언제 오느냐?
음.
이미 집을 갖고 있는 다주택자들이 살 때, 즉 투자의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올라타야 됩니다.
아, 그것도 데이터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다 할 수 있죠. 자, 예를 들면 우리가 거래량 데이터만 봐도 이거를 알 수가 있는데, 거래량 데이터만 봐도, 자, 지역마다 다른데 일단 서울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거래량을 확인해 봤을 때 그 수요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자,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뭐예요? 실제로 아파트를 돈 들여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네.
즉, 우리가 저점에, 저점일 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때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네.
그리고 고점에서 또 거래량이 터지면 이건 위험한 신호예요. 자, 이건 제가 책에서도 몇 번 얘기했던 건데, 자, 보시면 지난 과거 사이클에서는 어, 이때 보세요. 하락 사이클에서는 어때요? 이천팔 년 한번 크게 떨어졌다가 이천구 년에 반등장이 왔습니다.
네. 네.
지금처럼. 그리고 이천십 년부터 다시 하락을 했어요.
음. 아.
거래량이 이렇게 반등장에, 가짜 반등장에 늘어났다가 이 이후로는 어때요? 출렁출렁 거래량이 줄어들죠. 이런 고점이 계속 낮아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고점이 언제부터 높아져요? 이천십삼 년부터 높아집니다.
음.
보세요. 거래량 출렁출렁 계속 좋아지죠.
네.
즉, 지금 선수들이 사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데이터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거래량이 어때요?
네. 완전 적어요.
너무 작아. 그,
완전 바닥일 때보단 조금은 올라왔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적은 상태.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집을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
아.
워낙 안 좋던 상황이 좀 늘어나니까 이걸 가지고 또 뭐 이렇게 설레발 치면서 부동산 시장 지금 바닥 찍고 대세 상승한다고 하지만 지켜보시죠.
네. 선이 있잖아요.
네, 얘가 한 육천 건 정도 돼요.
평균선. 아, 평균선쯤 왔을 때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안 됩니다. 이렇게 추세가 이어져야 돼요.
아, 그것도 안 돼요?
우리가 지난 부동산 시장을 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바닥치고 올라갔거든요.
아, 네.
이런 거래량, 십오 년은 어때요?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네.
예, 이럴 때 사야 됩니다. 이럴 때.
아, 터졌을 때.
터졌을 때. 물론 데이터를 보면 이런 시기를 또 잡아낼 수 있어요.
음. 네.
근데 최소한 평균 거래량이 넘는 거래가 일 년 이상 터져야 돼요.
아,
언제처럼 이천십삼 년, 십사 년처럼 이렇게 거래량 출렁출렁 계속 터져야 돼요. 이럴 때가 매수 시기입니다. 지금은요, 아무도 안 샀어. 즉, 지금은 집이 없으신 무주택자분들만 안달부절 못해요.
거래량.
근데 무주택자라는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부동산을 잘 모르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부동산을 잘하는 이런 다주택자 고수들은 전혀 움직이고 있지 않다라는 게 데이터로 지금 확인이 된다라는 거죠.
<laughs> 그럼 지금 무주택자는 쉽게 바로 집을 사기보다는 타이밍을 아직 기다려야 된다.
네. 네, 지금은 안 되고요. 기다리시고요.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매수 기회는 옵니다. 한 이, 삼 년 안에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일부 지역들, 일부 지역들은, 그러니까 서울은 지금 한 명치 정도까지밖에 안 왔거든요.
음. 네.
아직도 떨어질 게 많아요. 근데 일부 지역은 이미 무릎까지 떨어진 데가 있어.
어, 그래요?
그래서 제가 데이터가 좋은 거는 대한민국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일부 지역들 같은 경우 이미 무릎까지 떨어진 데들이 있어요. 이런 데들은 내년에 상당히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빠르면 올해 말이나 내년, 내년에 사시면 좋을 것 같지만, 아니, 서울이랑 수도권 일부 좀 비싼 지역들이 있어요.
아, 서울을 제외한 눈에 띄는. 아, 네네.
근데, 어, 이미 이제 한 발목이나 무릎 정도까지 온 지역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한 내년 정도에 내 집 마련의 그런 찬스를 잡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도권은 좀 더 기다리세요.
오.
거품이 많이 빠져야 됩니다.
아, 아직까지 조금 거품이 있는 곳이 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집이 많은 다주택자들은 어떤 스탠스를 취해보면 좋을까요?
네.
지금 상황에서.
지금은, 음, 좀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지금 올랐을 때 다시 좀 파시거나.
아, 아, 조금이라도 올랐을 때.
네, 네. 근데 이제 팔리지가 않죠. 거래량이 여전히 작으니까 잘 안 팔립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올랐을 때 좀 오히려 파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음.
네, 기다리시거나.
음. 지금 어쨌든 무주택자이던 다주택자이던 기다리는 게 답이네요.
네. 어, 기다리는 게 답이죠. 네, 그리고 모든 저는 그래서 인생에서 너무 중요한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절호의 기회.
네.
예, 그리고 무릎 밑에서 사야죠.
음. 그쵸.
무릎 밑에서.
맞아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이 빅데이터가 정말로 좋은 게 뭐냐면은, 자, 의사결정을 잘하는 것도 있지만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지 않게 막아줍니다.
음.
자, 잘못된 의사결정은 뭐예요? 무릎 밑에서 파는 거고 어깨 위에서 사는 겁니다.
네. 네.
이게 최악의 투자예요.
음.
근데 우리가 대중심리 때문에 자, 어깨 위는 그만큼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미쳐 있어, 투자에.
네, 네.
이거 야, 지금 돈 번다.
지금이라도 잡아야, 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런 대중심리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걸 데이터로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데이터로는 잘못된 의사결정을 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진짜 저는 파워풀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이거를 다양한 데이터로 보시면 네, 그냥 보입니다.
데이터 분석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어려워요.
네. 음,
왕초보는 어떤 데이터부터 봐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소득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가 피아이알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이거를 어, 리치고 앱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우리가 화면이 좀 큰 거, 리치고 엑스퍼트, 요건 이제 유료 버전인데, 자, 서울 같은 경우를 보면은 지금 피아이알, 지금 소득 대비해서 거의 스물두 배입니다.
네. 음.
자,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십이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집 살 수 있는 거, 서울에.
이십이 년이요?
이십이 년. 근데 얘가 역사적인 평균이 얼마냐? 열여섯 배예요. 그리고 저점이 얼마냐? 열두 배입니다.
네.
서울의 아파트를 소득 대비해서 열두 배 살 수 있는 기회가 이천 년대에도 있었고 이천십 년대에도 있었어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천이십 년대에도 이렇게 열두 배 정도 되는 아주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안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럼 기다려야 돼요?
음.
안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죠.
자, 이거를 제가 직관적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스물두 배라는 건 뭐냐면 이거를 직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이십이 년을 해야 돼.
네.
이십이 년 동안 한 푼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네.
자, 오백만 원을 벌어요. 여기에서 집값으로 주택원리금 상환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저는 적당하다고 봅니다.
음.
절반은 좀 많은 것 같고, 사십 퍼센트.
네.
오백만 원 중에서 이백만 원 내가 주택원리금 상환에 쓰는 거, 삼백만 원은 내가 그냥 생활하는데, 이것도 사실 쉽진 않지만 뭐 한 그 정도면 내가 내 집 마련하니까 써볼 수 있잖아요.
생활하는 데 쓰고. 네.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이십이 년을 영 점 사로 나누면 내가 몇 년 동안 갚아야 되는지가 나와요.
네.
자, 이십이 년을 영 점 사로 나누면 한 오십오 년 가까이 됩니다.
네.
오십오 년. 자, 그러면 집을 대부분 언제 사요?
한 삼십 대 초반? 중반?
그쵸. 삼십 대 한 중반은 돼야.
네.
자, 그럼 삼십, 그냥 삼십이라고 볼게요. 그냥 삼십 세 내가 산다.
<laughs> 네.
그럼 삼십 더하기 오십오 년 하면 몇 살에 내 집 되는 거예요?
팔십오 살?
팔십오 살.
그때 되면 하늘에 집을 하나 <laughs> 만들어야 될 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생 내가 갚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인구가 이미 줄어들기 시작했죠.
네.
세대수는 다행히 증가하고 있는데 세대수도 이천삼십 몇 년부터는 세대수가 줄어들 거예요.
음.
자, 오십오 년에 과연 대한민국 집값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
물론 지금 다 뭐 통화량도 증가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하겠지만 과거와 같은 엄청난 상승이 오기 쉽지 않아.
네.
근데 오십오 년 동안 내가 갚아가지고 내 집 된다. 팔십오 세 때까지 내가 살지 안 살지도 모르는데.
네.
자, 이런 가격에 사는 거는 뭐다?
혹, 혹우.
네. 내 인생에 혹을 다는 겁니다.
<laughs> 네.
혹 다는 거예요.
<laughs> 어,
안 돼. 자, 그러면 평균이 열여섯 배면은요, 이걸 영 점 사로 나누면 사십 년 정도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삼십 세 집 사면은 사십 년 몇 살에 내 집 되는 거예요? 칠십 살. 삼십오 세 때 하면 칠십오 살에 내 집 되는 겁니다. 은퇴하고 나서도 내가 칠십 세, 칠십오 세까지 계속 이 주택 원리금 상환 때문에 내가 일을 해야 돼.
일을 해야 돼요. 네.
미쳐버리죠.
네.
자, 근데 만약에 열두 배다. 열두 배까지 이렇게 왔을 때가 있었잖아요. 제가 너무 황당한 게 뭐냐면, 아니, 이천 년 대한민국 경제가 훨씬 더 좋았던 이천 년대나 이천십 년대에도 열두 배까지 떨어질 때가 있었는데 왜 이천이십 년대는 열두 배까지 떨어질 일이 없냐라고 장담을 하시는 분들.
음, 못하죠.
아니, 장담할 수 있어요? 네? 대한민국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인구도 줄어드는 상황에 열두 배까지 안 떨어지겠다고 장담할 수 있는 분이 있냐고요.
열두 배까지도 그럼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최악의 경우에는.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자, 그럼 열두 배면은 이걸 영 점 사로 나누면은 삼십 년 정도 됩니다.
네.
그럼 삼십 살에 집 사면 육십 세에 내 집 되는 거고, 삼십오 세에 집을 사도 육십오 세에 내 집 되는 거예요.
음, 네.
자, 이러면 어때요? 마음이 편안하죠.
나쁘지 않은데요? 네.
아, 내가 은퇴할 때쯤에는 이 집이 온전히 대출 하나도 없이 내 집 되는 거야.
네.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laughs> 나 눌렀지? 응, 저 눌렀습니다.
네, 지금 네, 열두 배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올 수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하면 된다? 마음 편하게 우리가 기다려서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기다리면 된다.
그래서 열두 배까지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최소한 열네 배, 열다섯 배까지는 우리가 기다려보자.
음,
그때까지는 추, 저는 거기까지 떨어질 확률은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봅니다. 열네 배, 열다섯 배까지는. 근데 지금 스물두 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기다려야지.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건 어떤 거주에 내 집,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사는 내 집 마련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발바닥에서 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무릎 밑에서는 사야 될 거야.
어, 맞아요. 네, 네.
무릎에서는. 그 무릎이 열네 배, 열다섯 배 정도는 무릎이다.
음,
그리고 아직은 무릎이 택도 없다. 스물두 배면 여전히 지금 명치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제가 또 좋아요 칠백 개 넘었다고 하니까 제가 아, 진짜 이거 오늘 너무 좋은 꿀팁을 지금 막 대방출을 하는데 이거, 이거 지금 유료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분들이 저를 욕하지 않을까 지금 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딱 여기까지만.
또 하나 더 드립니다. 여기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네, 빨리 지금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우리가 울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울산.
울산이요?
네. 자, 지금 울산은, 울산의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울상이에요.
어, 그래요?
네, 근데 데이터로 보니까 이 울산 부동산 시장이 웃상으로 바뀔 날이 멀지 않았다.
울산이?
예, 울산이 지금 웃상되는 거죠. 웃는 거죠.
아, 네.
시장이 좋아져서.
울산이 지금 울상인데 곧 있으면 웃상이 된다.
예, 웃상이 된다.
<laughs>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데이터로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세요. 이걸 다 만들어 놨잖아요.
네.
울산이면 울산, 뭐 시, 군산이면 군산, 평택이면 평택, 뭐 화성이면 화성. 데이터를 그냥 누르기만 다 나와요, 데이터가.
네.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가 뇌피셜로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데이터로 의사결정하자라는 거죠.
네.
자, 보시면 얘가 이제, 어, 울산에 지금, 어, 소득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입니다.
음.
자, 이제 보시면, 아, 이때는 이제 가격이 너무 낮으니까 보시면 이제 계속 출렁출렁 올라왔죠.
네.
자, 얘가 지금 오 점 팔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 이때가 바닥을 찍었을 텐데 이때가 소득 대비해서 한 오 점 사 정도 돼요.
음.
얘를 제가 이제 역사적인 평균이 아니라 한 이천팔 년 이후로 제가 한번 볼게요. 이천십 년부터 볼게요.
네.
자, 그럼 데이터가 좀 달라지죠? 자, 오 점 팔이죠. 근데 이때 저점이 얼마냐면 오 점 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 이천십사 년에 저점이 오 점 삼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 점 삼이나 오 점 사 정도 되면 거의 이제 소득 대비해서는 지금 한 무릎까지 온 거예요.
음.
자, 근데 지금 오 점 팔이죠.
네.
자, 오 점 사까지 떨어지려면 얼마만 떨어지면 돼요? 영 점 사.
네.
영 점 사면은 지금 한, 한 육, 칠 퍼센트만 떨어지면 영 점 사죠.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음.
거의 떨어질 만큼 많이 떨어졌다라고 울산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울산의 아파트 가격은 무릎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그럼 무릎에서는 팔면 돼요, 안 돼요?
팔면 안 되죠.
팔면 안 되죠. 자, 울산 계시는 분들은 지금 울산을 지금 팔면은 뭐다? 무릎에서 지금 파는 엄청난 실수를 하시는 거다.
아.
예. 자, 근데 지금 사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자, 왜냐면, 자, 울산의 아파트 입주 물량을 보겠습니다.
아, 사는 건 아직 아니에요? 네.
원래 좀 작았죠. 근데 올해 어때요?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올라갔네요? 네.
그리고 이제 줄어들죠.
네.
올해가 제일 많아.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올해는 좀 더 떨어질 수 있다. 입주 물량도 많고 하니까.
아, 음.
근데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어때요?
확 줄어들어요.
줄어들죠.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그렇죠. 소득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수준까지 떨어졌는데 입주 물량마저 없어.
네. 음.
그러면 상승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많죠. 네. 자, 그래서 울산의 아파트는 내년 정도에는 지금 우상으로 지금 다시 좋아질 거다 라고 데이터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는 뭘 만들고 싶냐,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에 제가 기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많은 데이터들을 많은 분들이 쓰면 쓸수록, 지금 또 저희 회사 데이터를 많은 기업들이 쓰고 있거든요.
네.
부동산 관련한 뭐 건설사나 뭐 시행사나 많은 기업들이 데이터로 이제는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해요. 이거를 하게 되면은 대구나 인천처럼 입주폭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없죠.
네.
아, 여기는 입주 물량이 많이 들어오니까 아, 여긴 더 이상 아파트 지으면 안 되겠다라고 건설사들이 데이터에 기반해서 합리적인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요자 측면이나 공급자 측면에서 점점 데이터를 의사결정을 하면은 엄청난 이런 변동성이 있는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안정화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이것들을 제가 데이터로 해서 기여를 하게 되면 야, 진짜 내가 굉장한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시장에서 분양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분양이요? 분양은 제가 이제 두 가지 포인트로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네.
첫째는 희소성이 있어야 됩니다.
음.
주변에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은데 새 아파트가 들어와요.
네.
자, 여기는 희소성이 있어요, 없어요? 이거는 뭐냐면 주변에 오래된 아파트들밖에 없는데 새 아파트가 여기 있어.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럼 이 아파트를 찾는 사람이 많아요, 안 많아요?
수요가 많아지겠죠.
그렇죠.
네.
자, 수요가 많다라는 얘기는 하락장에서도 하방 경직성이 좋다는 얘기예요, 안 좋다는 얘기예요?
좋다라는 얘기.
하방 경직성이 좋은 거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분양을 받으실 때는 주변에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은데 새 아파트가 들어설 때, 이게 첫째 조건입니다.
음. 어.
자, 둘째, 현재 시세 가격보다 최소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저렴해야 돼요.
아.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된 분양하는 곳이다. 이런 데는 분양 받아도 돼요.
어.
예, 제가 그거는 뭐냐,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그거를 분양받는 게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절호의 기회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아닌데, 최소한 나쁜 선택은 아니다.
음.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조건이더라면 내 집 마련에 대한 또 행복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분양받으셔도 되지만 이 두 가지 조건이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
음.
그런 데는 예, 분양받지 마십시오.
음. 아, 이게 또 고민이 되네요.
네.
분양을 지금 시점에서 내가 무주택자인데 집을 사려면 분양을 받아야 될지 아니면 그 십 년에 한 번 오는 기회를 노려봐야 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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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자, 분양받, 아, 이거 너무 꿀팁, 진짜 이거. 아, 지금, 아, 아, 네, 음.
<laughs> 여기까지 진짜 마무리. 지금 끝까지 계신 분들을 위한 마무리.
자, 분양을 받으실 때 어디가 좋냐면 지금 좋은 지역보다는 안 좋은 지역이 좋아요.
네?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지역, 하락 많이 한 지역.
네.
왜? 자, 부, 하락을 많이 했다라는 건 분양가를 높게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높게 받을 수가 없죠.
높게 받을 수가 없죠.
네.
우리 수요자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죠.
좋은 거죠.
네.
근데 내년부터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데들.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년, 아까 울산이나 이런 데들은 지금 내년부터는 다시 반등이 될 걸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죠.
네네.
그런데 입주 물량도 작아. 분양 시장이 안 좋으니까 분양가를 높게 받을 수 없어.
네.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아, 분양받으면 너무 좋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역들, 반도체 이런 호재, 이 차 전지, 그러면 뭐 평택, 동탄, 용인 요런 지역들, 그 다음에 아산, 천안 요런 지역들, 군산 이런 지역들은 어때요?
어, 네. 네.
앞으로 엄청난 대세가 되겠죠.
네네.
그리고 입주 물량 딱 봤을 때 뭐 그렇게 과도하지 않다.
네.
이런 지역들은 분양받으면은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죠. 좋은 거 아니에요?
왜? 분양받으면은 이 년이나 삼 년 뒤에 입주할 거니까.
네.
그럼 이 년, 삼 년 뒤에는 다시 바닥치고 올라갈 거니까.
네네.
완전히
금상첨화다.
네, 저 같으면 이제 그런 지역에 제가 분양을 받겠다.
<laughs> 네.
네, 진짜 와, 오늘 너무 이거 지금, 예, 한 인당 백만 원은 받아야 제가, 아, 공개하는 이런 꿀팁을 제가, 예, 어, 최다 또 우리 또 시청자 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해서 저도, 저도 이제 기분이 좋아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막 꿀팁을 막 제가 마구마구 이렇게 방출 좀 한 것 같고요.
꿀팁들을 네 개, 다섯 개. <laughs> 제가 그걸 실시간으로 여기서 받아버렸네요. 시청자 수 천오백 분까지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인생에서 저는 제가 정의하는 성공은 이거예요. 운으로 성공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젊었을 때는. 근데 이 운은 절대로 지속이 되지 않아요. 운으로 성공한 건 반드시 또 도로 남이합이 타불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의하는 성공은 뭐냐?
네.
지속적으로 반복 가능한 게 성공이에요.
음.
네.
네.
그렇죠. 내가 운 좋게 그냥 부동산에서 돈 벌어? 이거는 운이다라는 거죠. 그런 인생은 살면 안 돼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우리가 지속적으로 반복 가능하게끔 해서 살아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하려면 뭐에 기반해서 사셔야 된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사셔야 된다.
음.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져요. 저희 리치고가 작년까지만, 작년 초만 해도 이십만 명 있었는데 지금 팔십만 명 이상이 쓰고 있어요, 월에.
네. 어, 그만큼
기업, 예. 그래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렇게 의사결정하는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 나 혼자 뇌피셜로 이렇게 한다? 아, 안 되죠.
데이터가 있는데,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그렇죠. 네, 다 뭐 상당한 데이터는 그냥 공짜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공부하지 않고 투자하는 거랑 뭐랑 똑같다?
네. 눈 감고 운전하는 거와 같다.
그렇죠. 제발 눈 감고 운전하지 마세요. 예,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시고 데이터 공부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의 인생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머니 라이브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팔십 년대에 짜장면이 오백 원이었어요. 지금 짜장면 얼마 합니까? 팔, 구천 원 하죠. 새우깡이 얼마나 올랐죠? 삼십 배 올랐네. 새우깡의 가치가 삼십 배 올라갔습니까? 금리가 올라가요. 그러면 세입자 입장에서 전세를 선호할까요? 월세를 선호할까요?